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어, 다들 오늘 하루들 잘 보내셨죠? 예, 어, 이제, 어, 대통령 선거가, 어, 이제 끝난 지, 어, 이제 이틀째를, 어, 맞이했죠. 이 온 국민의 이 정성이 이 통했는지 이 가까스로 이제 정권 교체가, 어, 되었죠. 그리고 이 두 달 사이에 이제, 어, 이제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이제, 어, 정권을 인수인계를 이제 받는 인수위가, 어, 이제 작동을 할 것이고요. 거기에 이제, 어, 당선인 비서실장의 이 장제원 의원이, 어, 내정이 되었죠. 그리고 또 대변인의 김은혜, 어, 대변인이, 어, 김은혜 의원이, 어, 대변인으로 이제 그래 이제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윤석열 이제 호가 이제 조금씩 이제 꾸려지겠죠. 그래서 인수위원장에는 이제 안철수 대표가 어, 맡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앞으로 향후 이제 안철수 대표가 이제 정말 뭐 갈 길이 어, 정말 많죠. 어, 쉽게 말하자면은 이제 뭐 국무총리도 갈 수 있고 경기지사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당 대표로도 어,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이제 윤 당선자께서 어, 후보 시절에도 얘기했듯이 이 공정과 상식 위에 또 과학 강국이라는 이, 이 뭐 그런 포부를 가지고, 어, 포부를 가지고, 어, 이 포부를, 어, 가지고 이 스펙트럼이죠. 그, 그게 이제 영역을 열, 넓히는 데 이제, 어, 이 윤석열 이 이제 당선자와 안철수 이제 대표 간에 이제 조화가, 어, 맞아 떨어짐으로써 어, 이 단일화가 되었죠. 그리고 이 삼월 사일 날이죠. 오늘이 십일이니까 불과 일주일 전 바로 오늘, 어, 제가 이제 뭐 유세를 보러 이제, 어, 그, 그날 뭐 제가 저도 뭐 물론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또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이 단일화가 참 이렇게 참 어렵게 어렵게 하다가 이렇게 또 이루어지는구나 싶고, 지금은 또 이제 뭐 이제 이제 양당이 이제 합당 이제 추인까지 가는데, 그래도 지금 이 이준석이가 지금, 어, 그 말도 안 되는 이 지금 뭐 식에 또 말을 하고 뭐 내정을 하니 뭐 그러는데, 윤석열 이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이 국정 운영을 잘하기 위해서라도 그래도 고기를 먹어본 사람이 나, 이, 낫다는 말이죠. 그래도 뭐 안철수 이제 뭐 대표가 어 이제, 이제 당 대표로 이제 출마를 해서 하는 밥, 하는 길도 있고, 있고, 어, 또 그런 부분을 이준석이보다는 좀, 좀 더 낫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봅니다. 이번에 어쩌면은 이, 이 막판 여론조사에서 시큰 나서다가 이 정말 뭐 그날 이제 뭐 이재명에게 한 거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첫 투표에서부터 한, 한 다섯 시간 가까이는 윤석열 이 그때 당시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게 어 거의 뭐 한 십 퍼센트 넘게 거의 쳐졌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것을 줄여나가면서 어 이제, 이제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어 따라 붙는 식으로 이제 그렇게 이 진행이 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뭐 이제 일본 수상과도 또 전화를 했고 또 이제 중국 대사도 만났다 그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윤석열 이 대통령 후보가 이제, 이제 대통령 후보가 아니고 이제 당선자가 좀 아쉬운 것은 이 청와대를 비운다는 자체가 좀 그것이 내내 마음이 걸리죠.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이 대통령의 이 안위는 국가의 곧 안위와 거의 직결이 되고요. 그리고 광화문 정부 청사가 이 건물이 노후화되고 어, 또 이 대통령 이 방어를 하기가 이 그렇게 쉽지가 않죠. 청와대만큼.
그래서 만약 제가 대통령이었으면은, 어, 그냥 탈권위를 한다. 그래서 청와대에서 이제 직제를 줄이고 이제 이런 쪽으로 저는 갈 것인데, 그것이 이제 윤 당선자와 이제 저가 차이가 있겠죠. 저는 물론 뭐 이, 이 유튜브를 하는 이 방송, <laughs> 방송하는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이 윤석열 이 대통령 후보와 제가 차이가 좀, 어, 그 부분이 좀 있죠. 그래서 이 실용 외교를 이 떨쳐나가고 또 한미 이 동맹, 그리고 또 사드 추가 배치 같은 거 이런 거는 참 상당히 잘하는 거죠. 내가 내 몸을 지키고 이제 우리가 사드만 있어서 안 될 것이, 어, 북한의 이, 이 공격에 대비해서 어, 우리가 뭐, 뭐 킬체인이나 이런 뭐 무기도, 어, 곳곳에 우리가, 어, 늘 우리가 대비를 하고 살아야 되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한미일 동, 동맹의 토대 위에 또 튼튼한 이 경제와 안보, 그것이 이 무엇보다도 이 가장, 어, 중요한 이, 이 그 선행 조건이 아닌가. 어, 저는 뭐 이렇게 제가 얘기를 또 이제 해보게 됩니다. 아, 정말 뭐 그 여파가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아, 한 이틀을, 어, 거의 쉬었죠. 뭐 허리도 아프고 뭐 오늘은 그동안 뭐 몇 며칠 동안 이렇게 뭐 이 장거리 뛰고 그 다음에 뭐 일을 하고 하니까 뭐 신경 쓸 일도 많았죠. 그러니 그, 그러다 보니까 뭐, 어, 이렇게 또 뭐 이 그러니까 이 피로가 좀 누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이것이 일치인지 모르지만은, 아, 그날 제가 이, 이 대선 전까지 제가 구독자가 삼백구십구 명이었는데, 아, 공교롭게 그 대선 날이, 아, 막 긴장도 되고 그런지 몰라도 그날 제가, 어, 구독자 사백 명을, 어, 제가 돌파를 했죠. 예, 어, 그리고 뭐 항간에 들리기로는 뭐 이제 선거 부정도 있었고 또 이준석이가 어 이제 당 대표가 아직은 세상 보는 눈이 좁지요. 우리가 이십 대 남자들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저 반대편에 있는 여성들도 우리가 품에 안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즘 말하는 이대녀야 그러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듣기로는 그 이십 대 여성들이 참 그 형석이 입에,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한 이재명에게, 이재명에게 그 선택을 했다 그러죠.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것이 뭐 신의 한 수의 말도 그렇고 제가 뭐 여러 유튜브를 보았습니다만은 이 뭐, 이 들어보면은 전부 거기에 거기죠. 그래서 하는 말이 우리가 늘 항상 우리가 그렇죠. 약간은 야당이 이번에 정권 교체가 되고, 어? 여론조사에서도 뭐 정권 교, 교체가 우세련이 있다. 그리고 저들 페이스에 뭐 유난한 다리나 뭐 역풍 뭐 그런데 실제로는 이 안철수 이 대표가 솔직히 말하면 국민의힘을 거의 어, 구해낸 셈이나 거의 진배가 없죠. 만약에 이준석이대로 이 받다가는 정말 뭐 우리가 무슨 페이지에 넘어가서 또 이번엔 진짜 뭐 국물도 없었죠, 졌으면은. 그래서 이번에 뭐 이 선거를 이제 참 어렵게 이겼고, 그래서 이번에 가장 참 저도 그렇죠. 뭐 이제 물론 어 제 방송을 이렇게 들으신 분들이 뭐 좀 적습니다만은 이 제가 윤석열 후보에 저 그때 윤석열 당선자께 어 부탁을 드린다면은 우리가 우리가 그렇죠. 제가 이 비유를 속된 말로 하는데 저도 이 운전면허증을 이 너무나 힘들게 땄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소중함을 느껴야 하듯이 우리 윤석열 어, 이 후보님께서도 어, 늘 어려울 때 어려울 때를 잊지 마시고 늘 한결같이 늘 국민들만 바라보시고 어, 그렇게 갔으면은 좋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임기를 마치시고 어, 퇴임하는 날 어, 또 국민들로부터 이 박수와 갈채를 받으시고 받으시고 어, 참 이 안전하게 어, 참 이 물러나는 모습, 그 모습이 우리가 어, 기다려지죠. 그래서 뭐 윤, 윤 당선자께서도 얘기하셨지만은 이 우리가 좋게 말하면 순리대로, 그저 법과 원칙대로 어, 그렇게 어, 국정 운영을 어, 이끌어 주시기를 또 간곡히 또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이 이제 삼월 이제 중순으로 어, 들어가는 이 시점이죠. 그래서 뭐 저도 어, 늘 예, 뭐 방송하면서 이렇게 느끼는 거지만은 제가 전번에도 이 방송을 이렇게 이 했지만은 만약에 문재인 지금의 이제 저쪽 대통령이 이 국민의 여망대로 있는 그대로 정치를 했더라면은 이렇게 마음이 불안할 리가 없죠. 그래서 문재인, 문재인은 솔직히 말하면은 이 모든 것을 자기 자초, 자기 자신이 자초를 했다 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첫 설령 드루킹이고 뭐고 간에 그래 했더라도 대통령이 당선되는 그 순간부터 청와대 안쪽으로 들어가서 임종석과 이런 인물들을 과감하게 목을 쳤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사람을 안 치되 이 정말 이쪽 저쪽을 가리지 않는 어, 그런 사람을 이, 이 드림팀을 정말 꾸려나갔으면 어땠을까, 저는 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우리가 오 년 내에 중국과 북한의 그저 굴종함에 꼭 지지 끌려다녔던 게 그것이었고, 북한의 핵이 사라지기는커녕 이제 북한의 핵이 이제 솔직히 말하면 뭐 우리 뭐 코앞에까지 다 왔다.
이제 그것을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라 빚이 그만큼 늘어났고, 아이, 피곤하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어떻게 이제 조율을 하느냐, 이제 그것도 이제 어, 관심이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바라는 것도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은 정말 오 년 동안은 잘 국정을 이끌어 가시고, 어, 중요한 것은 어, 제가 부탁드린 것도 그렇죠. 저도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이 아쉬움이 있어야만이 또 그 다음에는 아, 이런 경우를 또 반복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이제 어, 바라는 것들 서민살이도 이 풀어가는 것도 어, 어쩌면 먼 장래를 두고 조금씩 이제 일을 어, 이제 추진해 나가는 것이죠. 특히 이제 이, 이 급격히 일어나는 늘어나는 이 저출산 문제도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이 노조개혁을 어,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해외에 나가던 이 기업들을 불러들여야 된다는 것이고, 그래서 과감히 또 규제를 혁파를 해서 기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젊은 남녀들이 또 결혼해서 또 아이를 놓도록 이 세금 규제도 또 감면해주고, 어, 또 일단에 건설 현장을, 건설을 이, 이 노후화된 이 집을 이 철거를 해서 새 건물을 만들어서 또 젊은 사람들이 또 일을 할 수, 또 이제 이 집을 어 정말 뭐 큰 돈 안 들이고 살 수 있도록 이런 것도 어 모색을 해야 되지 않느냐. 어, 저 또한 또 그렇게 또 생각을 또 어, 해보게 됩니다.
저도 어 그래서 뭐 참 이 지난해 이제 십일월 달부터 십일월, 십이월, 그 다음에 이제 음력 십이월, 그리고 지난달 이월, 이번에도 삼월 그 대선 그 직전까지 참 뭐 방송도 제가 찍기도 많이 찍었고요. 또 구독자도 어 거의 한, 한 백 명 가까이 거의 도왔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느끼는 바가 어 제가 여러분에게도 얘기해 드리는 것은 어 제가 보고 듣고 있는 그대로 제가 어 얘기를 어 해드리는 것이고요. 또 이 우리나라가 그렇죠. 이번에 뭐 이 전라도가 또 잘 사고 또 대구 경북이 또, 또 이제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그리고 서울을 비롯한 이 중부권 또 그런 이제 것이 이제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이 이, 이 윤석열 후보께서 이 내세웠던 이 탈원전 다시 가동하겠다. 이 점은 상당히 잘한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문재인 정권에서 그 뭐 전기 자동차 뭐, 뭐 그런 걸 한다. 그것도 일단 기본이 전기가 있어야만이 우리가 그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어 이제 원전을 또 가동을 시킴으로써 어 또 우리 마음대로 또 이제 사는 것을 또 이제 이렇게 또 뭐 어 할 수 있는 그것이 무엇보다도 어 중요하지 않을까. 저도 뭐 이렇게 제가 또 이제 생각을 또 어 해보게 됩니다. 예, 뭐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요, 이제 슬슬 이제 마무리를 어 해야 될 시간이 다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어, 늘 얘기를 해드리지만은 정권이라는 것은 참 요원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가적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만이 이 나라가 좀 더 이제 나아지지 않을까. 어, 저는 어, 그렇게 또 어, 얘기를 해보게 됩니다. 어. 예, 다들 남은 시간들 어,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 어, 저는 어, 내일 오전에 또 출근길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예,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 예, 들어갑니다.